계수가 A랬죠. 근데 이차 함수야. 어, 그리고 양수 P라고 했죠. 조건만 읽은 거라서 별거 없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가조건을 만족한다고 그랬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일단 가조건이 거의 쓰이진 않았거든요. 선생님이 실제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 가조건이 있고 그리고 나조건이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나조건을 먼저 보고 어떻게 할 수 있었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다조건도 있어요. 다조건도 요, 요게 아 에프케이가 영이래요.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건 알겠고, 그러면 어떻게 집중을 좀 해봤냐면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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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패턴이다. 여기가 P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P보다 더 큰 K에 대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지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안 그려지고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요? 이런 패턴일 거야. 왜 이런 패턴이어야 되냐면, 왜 이런 패턴이어야 되죠? 여기가 영부터 P까지는 삼분의 이인데 영부터 P까지 절대값 붙인 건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걸쳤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예. 영부터 P까지, 어, 그렇네요. P를 여기다 놔야 돼. 미안. P를 여기 좀 놓을게. 맞아, 맞아. 설정을 잘못했어. 선생님 P, 문제랑 잘못 썼어. P를 뭐 여기쯤으로 잡았어요. 여기쯤으로 잡았죠. 이해 가요? 아, 가조건도 쓰이긴 쓰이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여기를 선생님이 크게 X, 여기를 Y로 놓으면 어, 어, 선생님도 이렇게 대문자 X 더하기 대문자 Y가 삼분의 이고, 아니죠. 여기 빼기로 놓고 대문자 X 더하기 Y는 이다 해서 풀어주시면 여기서의 앞, X 부분 넓이 몇 나온다고요? 삼분의 사? 응, 맞아. 삼분의 사 나오고 Y 부분은 예, 삼분의 이가 나와요. 그쵸? 근데 이번에서, 이번엔 가조건을 보는 거야. 아까는 이제 나조건을 봤다고 치면 X가 이피가 아니라 P대칭이죠. P대칭. P에 대한 대칭이라는 뜻이죠. 요 가조건이 X는 P에 대한 대칭. 왜냐면 너가 여기다 뭐야 P를 넣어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P 대칭이다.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미분한 거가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여기가 T면 왜 여기가 왜 X는 P 대칭이냐 하면 이게 P고 여기가 T라고 하면 여기 정확하게 대칭된 얘가 누군 거야? 여기가 너가 P 빼기 T잖아, 요 간격이. 여기도 똑같이 P 빼기 T란 말이야. 그럼 여기 좌표를 더해주시면 아시지만 이 피 빼기 T가 된다고. 그래서 요 접선의 기울기가 얘랑 얘랑 더해서 영이 나온다는 건 서로 딱 역수관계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 대칭성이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P 대칭인 거고. 그럼 결과적으로 세 번째로 뭘 할 수 있는 거죠? 아, 여기가 삼분의 사고 여기가 삼분의 이면 여기도 삼분의 이였던 거지. 그래서 너가 영부터 K까지 절대값 붙였으니까 아, 네가 궁금한 M이라는 친구는 예, 뭐가 되는 거죠?
아,
삼분의 사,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절대값이니까.
맞는
예, 여기다가 너가 세 배를 곱해주시면 뭐 분모가 다 지워지니까 사, 이, 이 답은 일 번.